2026년 1월에는 79년생 양띠에게 오랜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마음의 평안과 함께 재물의 흐름이 시작되는 귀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지난 시간 동안 열심히 일해도 마음처럼 풀리지 않고 가족과 건강 걱정에 밤잠을 설친 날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그런 막힌 기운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소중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색깔과 방향이 운을 높여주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쉽고 따뜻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79년생 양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새해의 시작과 함께 소의 에너지가 땅을 단단히 다지는 시기입니다. 79년생 양띠 여러분에게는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비로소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의미 깊은 달이 될 것입니다. 소가 밭을 갈듯이 차근차근 준비해온 일들이 이제 싹을 틀 준비를 마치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지녔지만 때로는 그 온화함 때문에 자신의 의견을 뒤로 미루는 습관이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1월은 소의 묵묵한 힘이 양띠의 부드러움과 만나면서 조용하지만 확실한 추진력이 생겨나는 흐름입니다. 마치 눈 덮인 들판 아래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듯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내면의 힘은 점점 단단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의 진심을 깊이 이해하고 알아봐주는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말없이 베푸는 성품이 이제는 주변에 자연스럽게 전해지면서 신뢰가 쌓이고 그 신뢰가 실질적인 도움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마음의 위안을 받을 수 있는 순간들이 많아지며 그 속에서 내면의 평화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겨울철이지만 몸과 마음이 안정되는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만 유지하신다면 활력이 오히려 상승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경험하실 겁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것 하나라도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정리하는 습관입니다. 소의 기운은 성실함과 꾸준함을 상징하는데 이 에너지를 제대로 받으려면 일상의 작은 일들부터 차근차근 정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집안 정리나 밀린 서류 정리, 오래 묵혀둔 연락 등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흐름을 만들어내는 시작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새해 목표를 거창하게 세우기보다 매일 실천 가능한 작은 다짐을 하나씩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거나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처럼 소소하지만 꾸준히 할 수 있는 일들이 마음을 단단하게 하고 운의 흐름을 더욱 좋게 만듭니다. 이번 1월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뜻밖의 소식이나 반가운 연락이 찾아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먼저 연락이 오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뻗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는 작은 수입이 꾸준히 생기거나 절약했던 부분에서 여유가 생겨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는 흐름도 함께 흐릅니다. 특히 가족 간의 대화나 집안 분위기가 화목해지면서 그 속에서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끼는 시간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작은 제안이나 부탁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 사소하게 건네는 말 속에 새로운 기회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함께 모임에 나가자거나 새로운 활동을 해보자는 제안, 혹은 일을 함께 해보자는 가벼운 이야기 속에 인생의 전환점이 될 기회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꿈이나 직감도 평소보다 더 선명하게 다가오는 시기이므로 아침에 떠오른 생각이나 문득 마음에 와닿는 느낌을 소중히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 드는 마음입니다. 양띠는 원래 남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 하는 성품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마음을 열고 이야기 나누면 생각보다 쉽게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또한 추운 날씨 때문에 움츠러들기 쉬운 시기이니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면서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기운을 순환시켜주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79년생 양띠의 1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차가운 겨울의 중심에 있지만 땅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봄을 준비하는 조용한 기운이 움트는 시기입니다. 흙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은 이달은 재물과 안정을 상징하는 에너지가 단단히 뿌리내리는 특별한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79년생 양띠에게는 이 흙의 기운이 본래 지닌 따뜻하고 차분한 성품과 잘 어우러져 금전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내는 달입니다. 불의 해가 시작되는 올해는 열정과 추진력이 강조되지만 1월만큼은 흙이 불을 안정적으로 품어주면서 지나친 소비나 충동을 막아주고 차분한 판단력을 키워주는 균형의 시기가 됩니다. 양띠는 원래 베풀기를 좋아하고 나누는 것을 즐기는 마음을 가졌지만 이번 달은 그 마음을 재물로 돌려받는 아주 고마운 흐름이 생깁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전에 도와주었던 일이나 잊고 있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보상이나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천천히 쌓아온 것들이 드러나게 하고 보이지 않던 노력이 형태를 갖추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성의껏 대했던 사람들이나 정성을 쏟았던 일들이 이번 달 들어 다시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제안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양띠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의 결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연락이 뜸했던 이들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입니다. 금전적인 기회는 사람과의 연결 속에서 가장 빠르게 찾아옵니다. 특히 이번 달은 과거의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먼저 손을 내미는 것만으로도 좋은 소식을 들을 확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꼼꼼하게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앞으로 올 기회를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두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모으고 쌓는 것을 도와주므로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하거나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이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래 기다리던 소식이나 멈춰있던 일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계약이나 협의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되며 생각보다 빠르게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재정적인 도움이나 실질적인 지원이 들어오는 흐름도 함께 생깁니다. 이는 양띠가 평소 주변을 잘 챙기고 배려했던 마음이 고스란히 돌아오는 감사한 순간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제안을 해오거나 새로운 일을 함께 해보자는 이야기가 나올 때입니다. 이 시기의 제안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금전적 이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중요한 신호입니다. 특히 믿을 만한 지인이나 오래 알고 지낸 사람으로부터 오는 이야기라면 더욱 귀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평소보다 전화나 메시지가 잦아지거나 우연히 오래된 지인을 다시 만나게 되는 경우도 중요한 신호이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정성을 다해 응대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하려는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천천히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급하게 서두르거나 여러 가지를 동시에 진행하려 하면 오히려 에너지가 흩어져 좋은 흐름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마무리해 나가는 자세가 이달에는 더 큰 금전적 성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유혹이 생길 수 있으니 정말 필요한 것인지 한 번 더 생각하고 결정하는 습관이 재물을 지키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79년생 양띠의 2026년 1월 로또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을 품은 달로 묵묵하고 차분하게 기초를 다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새해의 첫 달이라는 상징성과 함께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79년생 양띠에게 이달은 특별히 숨겨진 재물의 흐름이 조용히 열리는 시기로 읽힙니다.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지녔지만 이번 달은 소의 느리지만 확실한 기운이 더해지면서 평소와는 다른 묵직한 운의 흐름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치 겨울 들판에 눈이 녹으며 봄을 준비하는 땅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좋은 기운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 기다려온 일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애써 노력했던 일이 이제야 빛을 보기 시작하며 주변 사람들이 그 성실함을 인정하고 신뢰를 표현하는 시기입니다. 또한 건강과 마음의 안정감도 함께 좋아지면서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운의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는 복이 들어올 준비가 되었다는 우주의 신호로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일상 속 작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맑은 공기를 마실 때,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실 때 그 순간순간 고마움을 느끼고 마음속으로라도 감사를 표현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마음가짐이 큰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늘려보시길 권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뜸했던 지인이나 가까운 이웃과의 소통이 예상치 못한 좋은 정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재물과 관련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작은 당첨이나 환급 같은 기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혹은 누군가로부터 선물이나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쌓아온 선한 마음과 성실한 태도가 복으로 돌아오는 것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또한 가족 간의 화목함이 더욱 깊어지고 집안에 따뜻한 기운이 가득해지는 시기입니다. 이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직감이나 느낌이 강하게 들 때입니다. 어느 순간 마음이 끌리는 장소가 있다면 그곳을 방문해 보시고 우연히 눈에 띄는 숫자나 물건이 있다면 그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꿈속에서 밝은 빛이나 따뜻한 느낌을 받았다면 그날은 특별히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이 건네는 무심한 한마디가 큰 힌트가 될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너무 앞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를 때일수록 차분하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한꺼번에 많은 것을 이루려 하기보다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실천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이번 달은 분명 좋은 흐름 속에서 따뜻한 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79년생 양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이며 1월은 땅의 기운이 차분하게 자리 잡는 달입니다. 이 두 가지 에너지가 만나면서 79년생 양띠에게는 아주 특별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양띠는 본래 흙의 성질을 품고 있어서 안정과 포근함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 땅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마음의 중심이 더욱 단단해지고 재물을 모으는 힘도 자연스럽게 커지게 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바로 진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모든 것을 품고 키워내는 어머니의 색이기도 합니다. 79년생 양띠는 올해 불의 기운을 받아 활발한 에너지가 생기지만 자칫 마음이 들뜨거나 지나치게 바쁘게 움직이면 오히려 돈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듯 흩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갈색은 그 에너지를 땅에 뿌리 내리듯 잡아주며 재물이 안정적으로 쌓일 수 있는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지갑이나 가방, 옷차림에 갈색을 더하면 돈을 다루는 순간마다 신중함이 생기고 쓸데없는 지출을 자연스럽게 줄이게 됩니다. 또한 사람을 만날 때도 신뢰감을 주는 색이라 사업이나 거래에서도 좋은 인상을 남기며 그것이 곧 재물로 연결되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색상은 연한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흙이 품고 있는 생명력이자 곡식이 익어가는 풍요의 색입니다. 79년생 양띠는 중년의 나이로 이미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온 시기인데 이번 달은 그 지혜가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노란색은 그 빛을 더욱 밝게 만들어주며 주변 사람들이 양띠의 조언이나 도움을 구하도록 이끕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기회가 생기고 그 기회가 돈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노란색은 마음을 밝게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색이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도와줍니다. 이는 곧 돈을 벌 수 있는 아이디어나 새로운 수입원을 찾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79년생 양띠에게 좋은 점은 마음의 안정 속에서 재물운이 함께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1월의 땅 기운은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쌓아가는 힘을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급하게 욕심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돈이 모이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일들이 재물로 연결되며 그 과정이 억지스럽지 않고 편안하게 흘러갑니다. 또한 이 시기는 과거에 심어둔 씨앗이 조금씩 싹을 틀기 시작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했던 노력이나 베풀었던 마음이 지금 돌아와 도움이 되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더욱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갈색과 노란색을 생활 속에서 자주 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이나 소품뿐 아니라 집안 곳곳에 이 색을 배치하거나 자주 보는 물건에 이 색을 더하면 무의식 중에 안정감과 풍요로움이 마음에 스며들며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지고 결국 돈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79년생 양띠의 2026년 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옥으로 만든 작은 양 조각상입니다. 옥은 예로부터 마음을 안정시키고 재물의 기운을 모아주는 귀한 돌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이번 1월은 땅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기 때문에 땅과 어울리는 옥의 성질이 양띠에게 더욱 큰 도움을 줍니다. 옥 양 조각상을 현관이나 거실의 동쪽에 두시면 새로운 기회가 문을 두드릴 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이자 시작과 성장의 기운이 흐르는 곳이기에 재물의 씨앗을 심기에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두 번째는 붉은색 천으로 감싼 작은 주머니입니다. 그 안에 쌀이나 콩을 넣어 책상 서랍이나 지갑 옆에 두시면 좋습니다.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담고 있어 올해 전체를 이끄는 말의 기운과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1월은 흙의 기운이 중심이 되는 달이기에 쌀과 콩처럼 땅에서 나는 곡식을 함께 넣으면 불과 흙이 조화를 이루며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집니다. 이는 마치 따뜻한 햇볕 아래 곡식이 잘 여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작은 주머니 하나지만 그 안에 담긴 정성이 마음을 다잡아주고 금전적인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황금색 촛불이나 작은 등불입니다. 이번 달은 겨울의 한가운데이지만 따뜻한 빛을 집안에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는 원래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정을 지녔기에 어두운 기운보다 밝고 따뜻한 환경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황금색 불빛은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며 마음속 불안을 걷어내고 희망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잠시라도 촛불을 켜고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마음이 정리되고 다음날의 운이 더욱 밝아집니다. 이는 단순한 분위기 연출이 아니라 내면의 빛을 키워 바깥의 기회를 끌어당기는 작은 의식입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79년생 양띠가 가진 본래의 따뜻하고 차분한 성품과 잘 어울리며 2026년 1월이라는 특별한 시기에 재물과 안정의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물건들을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한 번씩 눈으로 보고 마음속으로 감사하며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겠다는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작은 마음가짐 하나가 운의 흐름을 실제로 바꾸는 힘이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